천천히 하세요.
준비되면 머리 위로 동그라미. 네.
누가 말할 거야?
먼저 인사를 드릴까요? 네.
다 같이요?
다 같이.
아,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수 씨부터.
나부터?
예.
아, 네. 윤심덕 역할로 여러분을 찾아뵀었던 배우 이지수입니다. 와. <laughs> 무슨 말을 할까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저는 제 이름으로 삼행시
네?
<laughs> 운 띄워주세요.
네. 아, 이게 무슨 뭐 하는 짓이에요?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내 맘이야.
이!
어? 아니, <laughs> 캐릭터.
아, 이심덕. 아, 저 이지수인 줄 알고.
나도 이지수인 줄 알았어. 자, 윤!
윤심덕이란 사람
심.
심하게 매력이 넘쳐가지고요.
덕.
덕.
<laughs> 덕분에 배우 이지수로서는 정말 큰 자양분을 얻고 가는 공연이었습니다. 정말 이 모든 공연을 가능하게 해주신 정말 관계자 모든 여러분들, 그리고 뒤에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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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매일 원캐스트로 고생을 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무대 위에서 항상 저랑 같이 살아 숨 쉬어준 우리 오빠들, 언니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대에서 제가 윤심덕으로 살아 숨 쉴 수 있게 그 찰나를 정말 밝게 밝게 빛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갈까요? 이 순서로 갈까요?
누가 형이야?
네, 여기가 형이에요.
그러면 오빠 먼저 해야지.
네.
그럴까요?
왜 웃으시죠? 아, 네, 저는 이렇게 뭐 얘기로만 듣던 뮤지컬 사의찬미를
아, 죄송합니다.
약간 제 스타일이에요. 저도 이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하여튼 소문으로만 듣던 작품에 참여를 하게 돼서 많이 부담스러웠던 것도 사실이에요. 정말로 많이 부담스러웠어요. 왜냐하면 이미 너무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오랜 기간 이어져 온 작품은 사실 새롭게 참여하기가 좀 꺼려지기도 하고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1차 팀 뉴캐스트로 모인 이 모든 인원들이 꽤 많은 용기를 내서 참여한 거라고 봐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렇게 끝까지 완주, 그냥 완주도 아니고 꽤 많은 사랑을 받았죠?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전 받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살면서 이렇게까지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까지 많은 욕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욕을 엄청 해요. 사람들이. 주변에서도 넌 왜 미친놈처럼 그러고 있냐고. 너 왜 미친놈 소리를 듣고 있냐고 요즘에. 그래서 뭐 욕은 욕인데 뭐 마땅히 들어야 되는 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그것도 꽤 기분 좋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날이 되니까 아쉬운데, 하여튼 뭐 2차 팀도 남아있고 우리 또 우리 오리지널 팀도 남아있으니까 <laughs> 하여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사내라는 역할을 맡아서 굉장히 뜻깊었습니다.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사의찬미에서 김우진 역할 맡았었던 진태화입니다. 네, 아까 지우가 얘기했던 대로 저희가 맨 처음에 되게 걱정을 사실 많이 했어요. 왜냐면 또 그냥 시즌이 아닌 그 10주년에 이제 1차 팀으로 저희가 처음으로 다 all new cast로 붙게 되면서 이 너무나 검증돼 있고 입증돼 있고 사랑받았던 작품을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사실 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걱정이 많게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안에서 저희들끼리 정말 많이 소통하고 얘기하고 또 연출님과 같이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공연하는 내내 행복하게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또 연령대도 좀 다 비슷하다 보니까 더욱더 팀워크적인 부분에서도 많이 잘 맞아서 너무나 행복한 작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그 가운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좌석들을 가득 메워주셔서 사실 첫 공 때 되게 울컥했거든요. 걱정도 많이 했지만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박수 쳐주시는 그 소리에 되게 오랜만에 느껴보는 그 관객분들의 박수 소리의 함성? 그 박수 소리의 함성이 저한테 느껴져요.
아, 소리 없는 아우성이요.
예.
와우.
소리 없는 함성이 고스란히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울컥했었는데 어느덧 벌써 이렇게 막공하는 날이 왔네요. 정말 믿기지 않고 너무 아쉽고 마음 같아서는 진짜 더 하고 싶은데 이렇게 또 다음 주부터는 또 OG 팀 분들이 와주셔서 또 무대를 빛내주실 거니까 저 그 또한 너무나 기대가 되고 저도 보러 오려고 하고 있습니다. 관객으로서 제가 사의찬미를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서 아, 못 봐요?
우리 못 봐요.
자리가
아,
자리 없어.
있어요.
자리가 없어요? 아, 와우.
못 봐요.
네.
지금 사실 이분들이 승자예요.
사실 여기에 계신 분들도 승자예요. 네.
진짜 고생했어요.
저희 공연 보실 수 있잖아요. 오늘이 마지막으로 저희는 볼 수 없으니까. 네. 축하드립니다. <laughs> <laughs> 네, 그동안 너무 자리 많이 채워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있나요?
아니, 없어요.
없어요. 다 드렸어요?
네.
다 된 거예요?
삼행시로 끝이에요.
아니요.
괜찮아요?
저 할 말 다 했는데.
다 했어요?
네.
그럼 저희 인사드리고,
인사나 우렁차게 하고 들어가요.
네,
어떤 인사로 해요?
감사합니다. 우렁차게 할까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셋, 넷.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